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이천오백만 원으로 십칠억을 따신 회장님의 스토리 다시 이 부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제이티비 가서 술 드시고 스위트룸에서 주무시고 동생은 집에 가서 이제 눈 붙이고 오는데 눈 붙이고 있는데 전화가 오더랍니다. 용팔아 어디야? 예, 집입니다. 빨리 와. 예, 알겠습니다. 야, 태양성에 전화해서 육백 개만 꺼내라 그래. 육천 개는 놔두고 육천 개는 육천만 페소입니다. 육백 개만 아웃하라 그러고 너는 빨리 와. 예, 알겠습니다. 삼십 분도 안 돼서 도착을 하고 차에서 내려갖고 이제 올라가는데 태양성 직원한테 전화가 옵니다. 용팔씨, 손님이 찾으십니다. 쎄한 느낌이 쫙 오지. 쑥 올라오지. 왜? 이 회장님이 용팔이를 찾는 경우는 딱 두 가지. 첫 번째, 가지고 있는 칩이 없을 때. 두 번째, 돈이 없을 때. 칩이 없거나 돈이 없거나 두 가지밖에 없는. 그동안의 경험상 내려가. 용팔아, 예, 회장님, 오백 개만 갖고 와봐. 예, 알겠습니다. 전, 넌 올라가서 쉬고 있어, 내 방에 가서. 예, 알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와갖고 옷 벗고 있는데 오 분. 용팔아, 태양성 직원한테서 또 전화가 온 거예요. 오백 개 더. 예, 알겠습니다, 회장님. 이제 뭐 안절부절이죠. 어, 뭐 침대에 어떻게 누워있어. 이제 내려갔지요. 오백 개 더, 오백 개 더, 천 개 더, 오백 개 더. 시간은 두 시간. 토탈 두 시간. 남아있는 페소는 태양성의 천오백만 페소. 회장님, 이것도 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아, 회장님 이천오백만 원 가지고 오셔갖고 삼억 칠천오백 만드셨으니까 아직도 삼억 오천만 원 따고 계신 겁니다. 회장님, 들어가셨다가 다시 재정비해서 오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래? 알았어. 다 갖고 와. 예, 알겠습니다. 다 찾아왔지. 이제 이미 회장님의 돈은 본전이 이천오백만 원, 백만 페소가 아니라 육천육백만 페소가 내 본전인 거예요. 사람 누구나 다 그렇지. 육천육백만 페소에서 이제 천오백 개밖에 안 남았어요. 다 잃은 것 같고. 지금도 삼억 오천을 따고 있는데 다 잃은 것 같거든요. 바꿔. 캐시 아웃 할게요. 홍콩 달러 칩으로 바꿔와.
예, 알겠습니다. 가자. 솔레이어 이 층으로. 솔레이어 이 층에 가면 어, 태양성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는 이제 원래 메인 태양성이고, 저는 거기는 가봤거든요. 씨오디 팔 층은 안 가봤지만 어, 솔레이어에 있는 이 층 태양성은 가봤거든요. 수영장하고 그 바로 마닐라만 바로 앞에 있는 호텔이니까 수영장 전경이 쫙 커튼이 이렇게 쫙 거쳐지면 수영장 전경이 앞에 쫙 펼쳐지고 그 뒤로 어, 마닐라만 바다가 쫙 펼쳐집니다. 저 멀리서 어스무레하게 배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어, 석양이 질 때나 이럴 때 물빛이 반짝반짝 거리면서 엄청 예쁩니다. 마닐라만이. 페소를 홍콩 달러로 바꿨더니 레이트 육 점 오, 그래서 천오백만 페소를 바꿨더니 이백삼십만 홍콩 달러하고 짜투라기 좀 남는데 이백삼십만 홍콩 달러를 칩으로 십만 원짜리하고 십만 원짜리 스물세 개로 이렇게 바꿔. 조용하니 옆에서 이제 숨도 못 쉬고 있는 거죠. 휴대폰 무음으로 해놓고 거기에서 들리는 소리는 카드 쓱 뺄 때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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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소리, 네 장 빼니까 그 소리하고 기계음 끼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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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가는 소리, 요 딱 두 가지. 여자애도 롤링하는 애도 조용히 있고 이 동생도 이제 완전히 긴장 타갖고 뭐 조용함, 고요함을 넘어서 적막한 그런 느낌으로 숨도 못 쉬고 이래. 화장실도 못 가고. 이백삼십으로 시작해서 십, 여기에서 십은 홍콩 달러입니다. 십만, 이십만, 십만, 이십만. 세 슈, 네 슈 동안 계속 그냥 먹고 죽고 먹고 죽고 해갖고 삼백만 불, 삼백만 홍콩 달러에 멈춰있다. 배는 고프고, 그게 이제 세 슈, 네 슈 정도 하면은 한, 한 슈에 한 시간 이상 되니까 한 대여섯 시간을 배 고픈데 에이전트 동생은 밥 먹자 소리도 못하고 화장실도 못 가고 그냥 이제 정좌하고 다 옆에 앉아갖고 그냥 뒤에 가갖고 회장님 카드 까실 때 뒤에 가서 담배 하나 피고 오고, 다섯째 슈에서부터 이제 쭉 다시 사백만 넘어가고, 그래 봐야 백칠십 개를 딱 칩으로밖에 계산을 안 하거든요.
백 개로 육천육백 개를 땄어요. 이백삼십 개로 사백만을 만들었어요. 이백삼십 개로 사백 개가 된 거예요. 차이가 괴리가 엄청나잖아요. 그래봐야 백칠십 개밖에 못 딴 거예요. 아직도 한국 돈으로 생각하면 내가 제일 땄던 max에서 십억이 빠진 거예요. 불과 뭐 반나절도 안 되었고 몇 시간 만에 사백 개가 딱 돌파가 됐죠. 다시 그 자리에서 계속 뱅글뱅글 도니까 동생이, 회장님, 아, 시간도 많이 지났고 이쯤에서 재정비 하시든지 식사하시든지 하고 다시 시작하시는 건 어떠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니, 아니다 용팔아, 너라도 밥이라도 먹고 와라. 난 레드불 한 잔 시켜주고 넌 가서 밥 먹고 와. 아, 아닙니다 회장님, 저도 같이 있겠습니다 옆에서. 그때 밥을 먹으러 갔어야 되나? 드디어 이제 올게 왔습니다. 올게 와버렸어요. 개그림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동생 말에 의하면 쫓아가면 죽고, 붙이면 꺾이고, 꺾으면 붙고, 옆줄인 줄 알았으면 밑으로 내려오고, 밑줄 내려면 옆으로 가고, two two인 줄 알았는데 two one이고, two one인 줄 알았는데 two three 되고, 이런 개그림이 시작이에요. 오랫동안 그 카지노 바닥에 있었고 오랫동안 에이전트를 해도 어느 바닥에, 어느 베팅 구간에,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는 이런 시점이 왔는데, 거기에서 회장님이 가는 족족 맞췄습니다. 가는 족족. 때리면 max 백만 밖에 안 되거든요. 백만, 일억 오천 홍콩 달러. 때리는 대로 먹는 거예요. 가는 대로. 연속으로 열 판 이상 먹은 적도 있고, 그 슈에서 상황이 끝났습니다. 얼마? 홍콩 달러 천백만 불까지 올려. 시간이 계속 먹고 죽고 먹고 죽고 하니까 저쪽에서 소, 씨오디에서 건너온 것부터 시작하고 솔레에 와서 숨 못 쉬고 게임 열다섯 시간 토탈 계산해봐라 얼마냐? 천구십만 홍콩 달러. 어, 필리핀 페소로 바꾸니까 그때 레이트로 칠천삼십삼만, 칠천삼십삼만 페소. 계산해봐 얼마냐 한국 돈으로. 이 회장님 십칠억 사백만 원입니다. 어 그래? 어, 정리 좀 해봐라. 오늘은 여기서 우선 멈추자. 일억씩 여섯 군데로 보내고 나머지 십억은 오만 원권으로 정리해갖고 부산에 갖다 줘라. 수배하는 거죠. 이제 뚜두두두두 그냥 일억짜리. 일억 입금됐어. 띵동 하면 일억에 대한 페소 에이전트 주고, 아니면 띵동 했어 그러면 태양성에 넣어주고. 그게 육억 처리하는데 삼십 분. 나머지 십억은 언제쯤 되겠냐? 예, 이따 여섯 시에, 여섯 시에 준비시켜놨습니다. 어, 그래, 알았다. 지인한테 전화해서 회장님 지인이죠. 야, 부산 파라다이스 호텔 가고 돈 좀 받아놔라. 얼마인지 확인은 안 해도 되겠어. 어, 다발로 올 건데 십억이니까 네가 오만 원짜리 다발로 해갖고 몇 다발인지 쉬어갖고 막 일일이는 안 쉬어도 되니까 오만 원짜리 다발 쉬는데도 얼마나 걸리겠어요. 이렇게 한 잔씩은 안 쉬어도. 파라다이스 호텔 커피숍에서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육억 다 처리해주고 나머지 십억은 여섯 시에 이제 그 동생 에이전트하고 환전업자의 똘마니가 가갖고 십억을 배달한 거죠. 회장님은 회장님 지인하고 환전업자 똘마니하고 만나는 거죠. 둘이 만났어. 통화. 만났습니까? 이쪽에서. 여기 업자랑 같이. 예, 만났습니다. 어, 페소 여기 있으니까 십억 건네주세요. 회장님 지인이 십억을 받았어. 회장님한테 전화해. 어, 돈 받았네. 어, 알겠네. 수고했네. 이쪽에서 페소 건네줘. 이렇게 해서 십육억이 처리되는데 뭐 서너 시간밖에 안 걸리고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용팔아, 다 정리됐냐? 일억 사백만 원 남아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할까요? 우선 비행기표 다시 끊어라. 오늘 들어가야 되겠다. 힘 피곤하다. 어, 나머지 일억 조금 넘게 있는 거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페소로 태양성에 지금 deposit 있습니다. 어, 비행기표 하나 바꾸고 나머지 너 다 써라. 예? 며칠 동안 어, 성질 더러운 나 수발하느라고 고생했는데 너 쓰라고 이 녀석아. 일억 삼백만 원이야. 일억 사백 중에 항공권 편도로 일 등석 끊고 일억 삼백만 원이 남았는데 회장님이 그걸 너 쓰라고. 며칠 동안 고생했는데 못 챙겨줘서 미안하다고 나머지 너 써라. 일억 삼백만 원을. 안 믿어지시잖아요. 저도 안 믿어지거든요. 안 믿어져요. 이건 뭐 근데 현실에서 도박판에서 늘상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저 마카오에 있을 때도 아는 애들 삼 일 동안 도이치만 맞춰갖고 육십삼만 불, 만 불씩 가는데 도이치 맞히면, 페어 맞히면 열한 배죠. 십일만 불 주잖아요. 만 불씩 받는 거예요, 팁으로. 삼 박 사 일 동안 다른 거 롤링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 손님은 본전하시고 팁으로 받은 친구가 육십삼만 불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육십삼만 불은 근 일억이거든요. 삼 박 사 일 동안. 아는 동생 직원이 손님이 십억 구천사백만 원 따. 사장님 십억 이쪽으로 찢어갖고 넣어주세요. 어, 구천사백만 원은요? 요 통장으로 넣어주세요. 야, 이거 네 통장이잖아. 예, 손님이 저 쓰라고 준 거예요. 그렇게 구천사백만 원 팁으로 받는 거 직접은 못 받지만 이렇게 듣고.
하, 이래서 다들 에이전트 하려고 하려고 하나 이런 생각도 들지만 정말 로또 맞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그 일억 삼백만 원 비행기 표값 빼고 받았던 일억 삼백만 원이 어디에 가 있겠습니까? 그 돈. 아, 이 동생은 게임을 하는 동생이 아닙니다. 그 일억 삼백만 원은 어디로 가 있을까요? 아, 반응이 좋으면 삼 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요거는 진행 중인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도, 아, 얼마 전까지도 어, 진행 중인 얘기고 앞으로도 진행 중일 겁니다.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어, 바로 찾아뵐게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